그 친구가 말해줬어. 진짜요?
문이 열리네요.
아, 맞아. 좋아요. 네, 저 유심 샀어요. 가방에 있어요. 우와, 언니 완전 멋져요. 저도 빨리 나가고 싶어요.
要求，请依法文明乘机，自觉遵守客舱安全规定。 To inflate the life vest, pull the tabs down firmly after leaving the cabin. If your life vest needs further inflation, blow into the tubes on either side of your vest. Portable charging devices cannot be used during the and open the window shades. Smoking and e-cigarette are prohibited during.
程序。如果您对相关请按实验改变一下。
亲爱的朋友们，欢迎来到天津，地面温度为二十九摄氏度。我们的飞机将停靠在天津滨海国际机场第一航站楼。在飞机完全停稳前，请您在座位上坐好，系好安全带。
아, 엄청 후덥지근하다.
오. 웃으셔가지고. 진짜? 난 자꾸 다른 사람을 부르는 거야.
아, 아.
그래서 뭐 문제 있나? 하고
중국에 도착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 복장 미묘하네요. 좋은데 싫어요.
왜요?
어, 해외에 온 것 자체로 우선 너무 좋은데요. 일정과 일행과 예, 여러 분들 저를 괴롭히는 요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지금 특정 한 분을 저격하시는 건가요?
어떻게 하셨죠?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Uh, how long time to uh, Tashi? How long time?
라라라라따. 정말 빨래를 안 하고 싶게 생겼. 아, 세탁기는 좋아 보인다.
어, 스타킹 괜찮아 보여. 알겠습니다.
어. 오, 생각보다 꽤 좋아. 따라라라따.
오, 오, 괜춘, 괜춘?
따라라라라라. 오, 여기 화장실 나름 깨끗.
괜춘. 우리 여기 신발 벗어야겠지?
어, 벗고 들어갈래?
응.
따라라라따. 네, 좋은데?
나쁘지 않아? 근데 에어컨 없음.
아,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오, 다행.
따라라라따. 따다다다다라.
오, 나쁘지 않아?
오. 한번 보여줘.
선생님 어디서 드세요? 여기 원장님이랑. 음.
유튜버 같아? 얘 마트를 못 가나?
가고 싶은데.
여기 근처에 마트가 있긴 함?
근데 뭐 보긴 했는데 그렇게 큰 마트는 아닌 것 같던데.
응. 아, 편의점은 좀 부담스러운데, 가격이.
저희 이거 먹고 뒤에 일정
어, 먹고 오늘 일정 없어. 응? 들어가서 정리하고, 응? 쉬면 돼.
진짜 마트 갔다 와도 돼요?
어, 갔다 와도 되지. 어, 갔다 와도 되지. 응? 어.
응. 그러면 밥 먹고 올라갔다가 마트 갔다가
그냥 바로 나가. 아.
응. 아, 그래? 왜? 엄마 안 돼.
어.
아, 진짜? 이럴 수가 있겠다.
밥맛 떨어져.
밥을 진짜 많이 주신다.
나도 그냥 책상 안에서 막 밥 먹어.
음. 그냥 이게 제일 맛있는데.
응. 그러면 마트 오늘 두 개 갈래? 아니면 좀 이따 딴 사람들이랑 같이 갈래?
근데 뭐가 좋은 것 같아?
뭐? 처음이니까 사람들이랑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좀 이따 물어볼까?
그래.
마트 갈 거냐고? 근데 우선 마트를 찾아야 되잖아.
이거 중국 애들 선물이거든.
선물입니다.
응. 응. 내 알로에. 근데 나 아마 내일부터 이거 신고 다닐 것 같은데. 대박. 일단 나의 마스크. 이건 나의. 아, 여기까지 와서 실세일지 사야 된다고. 이거 다 내 동생이 싸준 거다.
근데 왜 싸줘?
응? 엄마가 나는 못 믿겠대.
아.